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데이터인을 이용해서 확인적 요인 분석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적 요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이제 앞서 탐색적 요인 분석이 변인 간의 상관을 기준으로 관측 변수의 타당성, 신뢰도를 봤다면, 확인적 요인 분석은 변인 간의 영향관계를 경로 계수를 기준으로 이제 모델의 적합도와 척도의 타당성을 이제 탐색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확인적 요인 분석은 다른 말로 측정 모델에 대한 평가라고도 얘기하죠. 영어로 하면 이제 measurement model이라고 할 수 있죠. 즉, 관측 변수, 잠재 변수와 그것이 구성이 되어 있는 관측 변수들, 그리고 이게 어떤 다른 변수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또 연구 모델에 투입되는 잠재 변수와 관측 변수의 관계들, 이들 간의 이제 상관만 연결해서 이 모델의 적합도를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상관의 의미는 뭐 큰 의미는 없고요. 그냥 모델에서 이 잠재 변수들끼리 이제 투입이 되고 관련성이 있다라고 하는 수준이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관측 변수와 잠재 변수 간의 적합한 관련성이 높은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당연히 모델에 대한 적합도가 괜찮게 나타나야 돼요. 역시 괜찮다라고 하는 기준은 0.9 이상 혹은 0.05 미만이 이제 가장 좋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모델을 직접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앞서 탐색적 과정을 통해서 보시면 커뮤니케이션 2번과 6번이 빠졌어요. 자, 이건 이제 연구자가 좀 하나씩 검토를 해야 되는 과정인데, 그래서 우리는 커뮤니케이션 1, 3, 4, 5 이 문항을 잠재 변수의 관측 변수로 삼고, 리더십은 그대로 3개 문항, 적응도 그대로 4개 문항, 수용은 중간에 3번 문항이 빠졌습니다. 자, 1, 2, 4, 5, 몰입도 1, 2, 3 그대로, 성과는 1번과 6번이 빠졌어요. 자, 이렇게 이제 좀 그 앞서서 탐색적 과정에서 빠진 문항들을 제거하고, 확인적 요인분석 단계에서는 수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표준화 계수, 뭐 비표준화 계수, 자, 이런 이제 기본적인 값들이 되고, 표준화 계수가 보통 이제 0.7 이상일 때 0과 1 사이의 값을 갖는 표준화 계수가 0.7 이상일 때 이 잠재 변수를 구성하는 관측 변수로서 관련성이 높다라고 이제 보게 되죠. 0.7 이상이 높으면 그럼 당연히 유의 확률이나 이런 것들이 0.05보다 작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AV와 CR이라고 하는 것도 같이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 잠재 변수를 구성하는 관측 변수들의 전반적인 타당도와 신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AV는 0.5 이상, CR은 0.7 이상일 때 한 문항 한 문항이 아닌 이들로 구성된 잠재 변수를 구성하는 관측 변수의 전반적인 타당도와 신뢰도가 괜찮다라고 보는 것이죠. 자, AV와 CR은 이제 다른 프로그램, 구조방정식 프로그램에서는 별도로 제공이 되지 않고 연구자가 직접 계산을 해야 됩니다. 데이터인에서는 분석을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이제 제시가 되도록 계산을 해놨습니다. AV는 각각의 표준화 계수의 제곱의 합, 예를 들어 0.835의 제곱, 0.858의 제곱, 0.886의 제곱, 이것들을 다 더하고, 자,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각 그 관측 변수의 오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차들을 다 더한 다음에 또다시 표준화 계수의 제곱의 합으로 나눈 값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냥 풀어서 얘기하면 표준화 계수라고 하는 거는 어떤 잠재 변수들과 관련이 있는 정도고, 오차라고 하는 건 관련이 없는 정도를 얘기합니다. 관련이 있는 정도와 없는 정도, 즉 커뮤니케이션을 측정하기 위해서 파악돼야 되는 모든 데이터 값 분의 관련이 있는 정도는 몇이냐를 0과 2 사이의 값으로 계산한 거죠. 자, CR 값도 거의 동일한데 차이는 뭐냐면은 CR은 제곱해서 더하는 게 아니라 표준화 계수를 일단 다 더한 다음에 제곱하는 거예요. 이거를 다 더하고 제곱하는 거죠. 그래서 다 더해서 제곱하면 그 값이 좀 더 커져요. 그래서 기준이 0.7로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집중 타당도라고 할 수 있는 각각의 잠재 변수를 구성하는 관측 변수들이 표준화 계수가 0.7 이상으로 괜찮고 전반적인 AV가 0.5, CR이 0.7 이상으로 잘 나타나는가. 만약에 여기서 어떤 문항이 이 기준에 충족되지 않는다면 역시 그 문항도 빼고 다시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판별 타당도를 이제 파악을 하는데, 일단 이 상관관계 분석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상관관계가 자, 요렇게 제시가 됐다면 이 상관관계의 제곱값 0.84의 제곱, 커뮤니케이션과 리더십의 제곱값과 이렇게 AV 값을 자기 변수의 값으로 써주고 그 다음에 상관관계를 제곱한 값을 써줍니다. 이때의 조건은 상관관계를 제곱한 값이 AV 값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의미적으로는 집중 타당도보다 판별 타당도가 명확하게 분리가 돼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이제 가끔 구조방정식에 나오는 상관계수가 약간 과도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관측 변수를 평균 내서 그 상관계수를 가지고 약간 별도로 이 표를 만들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건 뭐 조작이 아니라 상관관계는 기본적으로 잠재 변수끼리는 상당히 좀 더 과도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다만 이러한 결과도 역시 데이터인에서 자동으로 표와 해석이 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한번 구성을 해보죠. 구조방정식 분석으로 들어가면, 자, 기본적으로 이제 확인적 요인 분석과 구조방정식이 나란히 있는데, 먼저 확인적 요인 분석 부분이 이제 활성화되고요. 확인적 요인 분석에서 잠재 변수와 관측 변수의 관계가 설정이 돼야 구조방정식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연결이 되게 되게끔 이제 구성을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면, 자, 한번 해볼까요? 1, 3, 4, 5. 자, 이렇게 독립변수, 그러니까 뭐 여기는 이제 독립변수하기보다 구체적으로 관측 변수가 되겠죠. 자, 설정. 자, 이렇게 에러가 뜨죠. 예, 동일한 변수명을 설정할 수 없다. 왜 그러냐면 이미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변수를 제가 평균을 내서 여기 관측 변수의 이름으로 넣었어요. 자, 요거는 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잠재 변수는 이름은 데이터에 있는 변수 이름과 똑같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 그냥 F communication 이렇게 할까요? 잠재변수 이름을 F로 해서 설정했습니다. 가끔 이제 컴퓨터 브라우저에 따라서 약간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약간 크기를 좀 작게 하거나 크게 하거나 하면 이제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리더십, F 리더십. 자, 리더십은 1, 2, 3 그대로고요. 자, 그리고 이문화 적응은 1, 2, 3, 4. 예. F 이문화 적응 1, 2, 3, 4.
자, 그리고 이문화 수용은 3번이 빠졌나요? 예. 1, 2, 4, 5죠. 그래서 F 이문화 수용 1, 2, 4, 5, 1, 2, 4, 5. 자, 그리고 몰입은 1, 2, 3 그대로고 성과가 이제 1번과 6번이 빠져서 2, 3, 4, 5. 자, F 몰입 1, 2, 3. 그 다음에 F 성과 2, 3, 4, 5. 아, 성과 6번은 원래 없네요. 예, 1번만 빠진 거죠. 자, 그 다음에 설정하기. 자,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이제 잠재 변수를 구성하는 관측 변수들끼리 이제 확인적 요인분석 모델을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분석하기를 바로 누르면, 자, 보신 것처럼 이제 측정 모델의 적합 결과, 앞에서는 기본적인 기준이 제시가 되고, 자, 모델 결과 카이스퀘어 394.099, 자, 그 다음에 GFI 909, AGFI 881, NFI, TLI, CFI가 각각 이렇게 나타나죠. 자, 보시면 어때요? 모델의 적합도 수준은 매우 높죠. AGFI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항상 좀 삐딱한 예요. 항상 좀 제일 낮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GFI가 0.9 이상 충족되기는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RMR과 RMSE는 0.05보다 작거나 그에 근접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좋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관측 변수들을 실제 한번 보면, 자, 표준화 계수 쭉 눈으로 보죠. 0.8, 0.8, 0.8, 0.8. 자, 모든 값들이 0.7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죠. 자, 그리고 비표준화에서는 이제, 자, 이게 이제 표준화 값을 제곱한 SMC라고 하는 다중제곱 상관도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0.3이나 0.4 이상일 때 괜찮다라고 하지만 표준화 계수가 0.7 이상이면 77에 49, 0.5에 근접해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충분하죠.
자, 그리고 이 <clears throat> 네 개 문항이 그 관측된 부분과 관련된 부분과 관련되지 않은 오차 부분을 가감했을 때 AV의 값은 0.636으로 0.5보다 높게 나타나죠. 그리고 CR 값은 0.875로 0.7보다 높게 나타나죠. 전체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른 부분들도 쭉 눈을 보면 0.6, 0.8, 0.6, 0.8, 0.58, 0.8. 자, 이렇게 쭉 나타나서 결론적으로 모두 정의 방향으로, 자, 표준화 계수는 최소 0.7, 다중상관은 0.5, AV 값은 최소 0.58, 0.5 이상이었고 CR 값은 0.8, 0.7보다 높게 나타나 적합하다라고 하는 전반적인 평가 결과가 자동으로 이제 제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유념할 게 있는데, 가끔 잠재 변수를 구성하는 어떤 관측 변수가 얘는 긍정적일수록 높고 긍정적일수록 높은데 어떤 문항은 부정적일수록 높은 문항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역코딩을 하거나 변환을 하지 않고 긍정 부정이 섞여 있는 상태에서 하나의 관측 변수로 같이 넣어버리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건 결과가 안 돌아갈 수도 있고 돌아간다 하더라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잠재 변수를 하나를 구성하는 관측 변수들은 모두 높을수록 좋든가 모두 높을수록 나쁘던가, 그러니까 부정과 긍정이 일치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R에서 제시하는 잠재 변수에 대한 모델 아웃풋이 그림으로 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변인 간의 기본적인 상관관계 분석을 해본 결과, 대각선은 자기 변수니까 1이고 커뮤니케이션과 리더십은 상관이 0.8, 이문화 적응과는 0.6. 자, 아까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앞선 변수는 상관관계가 뒤로 갈수록 멀리일수록 점점 작아지는 경향이 있어야 돼요. 자, 커뮤니케이션과 리더십은 이문화 적응과 수용의 0.7대고, 그러니까 몰입 성과가 가장 낮죠. 100% 일치하지 않더라도 전체적으로 멀리 있는 변수일수록 관계가 상관이 낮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자, 정의 영향을 나타나서 모두 일치하는 결과가 나타났다. 자, 그리고 집중과 판별 타당도. 자, AV 값. 위에서 봤던 0.63, 0.61, 0.67. 자, 이러한 AV 값이 대각선으로 0.63, 0.61, 0.67 쭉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제곱한 값, 0.84 곱하기 0.84는 0.76.
자, 이런 식의 이제 상관계수를 다른 변수끼리 제곱한 값. 이게 바로 이제 판별 타당도를 파악하는 표입니다. 그래서 봤을 때 집중 타당도의 계수보다 판별 타당도의 계수가 작아야 됩니다. 네, 여기서는 이제 조금 문제가 돼서 다만 이러한 변수들이 좀 높게 나타나서 판별 타당도가 저해한다 라고 이제 얘기가 됐었죠. 자, 그래서 이런 문항들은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관측 변수들을 다시 한번 살펴봐서 너무 지나친 상관이 있는 것들을 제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데이터가 수집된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이 상관계수가 너무 지나치게 높기 때문에, 자, 제가 이제 요 결과를 한번 엑셀로 한번 받아봐서, 자, 엑셀로 받아봐서, 자, 요 상관계수가 잠재 변수의 상관이에요. 그게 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상관계 분석에 들어가서 이미 이들 변수 간에 이제 평균을 낸 변수들이 있습니다. 이 관측 변수들의 평균을 가지고 한번 상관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결과 나오죠. 자, 한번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 자, 보신 것처럼 0.7. 자, 이게 0.84인데, 좀 이제 결과가 관측 변수들끼리 하면 조금 이제 낮아져요. 자, 제가 이제 여기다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거는 뭔가 데이터를 조작하거나 이런 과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잠재 변수를 기준으로 상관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들의 평균을 낸 관측 변수들끼리, 그러니까 평균을 낸 변수끼리의 상관을 볼 수도 있고, 다만 이제 지나치게 좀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 요것들을 이제 관측 변수, 평균을 낸 것으로 이제 대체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밑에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게 이거의 제곱이니까 b의 62죠. 그럼 이제 는 b의 62의 제곱. 자, 하나를 만들었으면 쭉 갖다 붙이면 되겠죠.
알아서 바뀌니까. 자, 그러면은 자, 0.6보다 작죠. 0.6보다 작죠. 자, 이렇게 이제 결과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했던 그 이런 과정들, 일련의 이제 과정들을 쭉 이제 보시면, 자동으로 확인적 요인분석 단계에서 표와 AV와 CR이 구해지고 거기에 따른 상관계수와 거기에 따른 그 집중 판별 타당도의 결과가 자동으로 제시가 되고 거기에 대한 해석이 정리가 됩니다. 자, 따라서 이제 이런 과정들을 연구자가 이제 설정을 한 이후에, 자, 구조방정식에 이제 다시 들어가서 보시면, 자, 이제 1회차, 이게 이제 아까 설정했던 관측 변수들끼리 관계예요. 자, 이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이제 구조방정식에 들어가서 변인들 간의 영향관계를 파악을 설정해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이제 구조방정식을 가지고 한번 모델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